빈예서가 미스트롯3 방송이 끝난 뒤에도 높은 화제 성몰이를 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타 랭킹 사이트에서 이번 진선미인 정서주, 배아현, 오유진 다음으로 순위가 자리한 모습이었는데 이번 미스트롯3 탑세븐의 순위와는 다른 모습이었다. 특히 진선미 다음으로 순위가 자리했다는 것은 제작진이나 방송 관계자들이 개입이 되지 않은 오직 시청자들의 선택에서는 빈예서가 탑세븐의 순위 안에 든다는 점이다. 현재 빈예서는 티비조선과 관련된 미스트롯 갈라쇼 등에는 참여하지 않는 것으로 전했지만 미리 예고됐던 팬미팅과 아침마당에는 출연할 것으로 전해졌다. 특히 현재 아침마당 방송에서 빈예서의 할머니인 김영순 씨가 중대 발표를 한다는 여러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전해졌다. 빈예서가 아침마당 방송에는 출연하지만 할머니가 따로 함께 출연하지는 않을 것으로 전해졌다. 빈예서의 노래 실력은 할머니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으로 전해졌는데 특히 빈예서의 할머니가 가수 이미자의 제자였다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이미자의 제자였다는 말은 다소 허구성이 있어 보인다. 만약 이미자의 제자였다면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무런 언급이 없는 걸 보면 빈예서의 할머니와 이미자는 관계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 빈예서의 할머니 김영순 씨는 남자는 괴로워 사랑의 꽃밭 등 여러 히트곡을 낸 가수로 알려졌다. 하지만 천구백칠십 년 결혼과 함께 가수 활동을 중지했다고 한다. 한편 빈예서는 첫 팬미팅을 앞두고 찍은 화보를 공개했는데 빈예서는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고향인 진주에서 첫 팬미팅을 열 것으로 전했다. 이를 앞두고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모습을 공개했는데 빈예서는 한복이 잘 어울리는 것 같다며 직접 언급하는 모습이었다. 이번 팬미팅 좌석은 천석으로 알려졌는데 급 있는 현역 가수들도 채우기 힘든 숫자라고 한다. 하지만 벌써부터 이미 만석이 됐다는 소식이 알려져 여전히 높은 티켓 파워를 보여주는 빈예서의 모습이다.